카즈야 형이 인상이 진짜 좋아요. 저 처음에 카즈야 형을 봤을 때, 그러니까 실제로 보면은 더 뭔가 형님이라 이런 말씀 드리기 죄송한데 귀여워요, 몸이.
<laughs>
그러니까 체형이 여러분들 저랑 똑같아요.
아, 그건 아니지, 수삼아. <laughs>
아니, 진짜 팔다리 짧아가지고 약간 인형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키가 큰 편은 아닌데 제가 이제 카즈야 형이 가마를 보니까.
야, 아무리 우리가 같은 전설검 유저라고 하지만은 그래도 거짓말은 하지 말아야지.
아니, 저 그때 봤을 때 형님을 내려다봤어요, 형님.
<laughs>
형님, 형 가마 하나밖에 없잖아요, 형님. 원가마잖아요, 형님.
어, 원감하지.
아, 그냥 봤다니까요, 형님.
아이고, 말이 안 되잖아. 너 한 165 되냐?
저 173이에요, 형님.
174. <laughs> 아, 진짜.
아니, 제가 웬만하면 이렇게 내려다본다는 표현을 안 하는데 카즈야 형을 내려다봤다니까.
어.
오랜만에 웃기네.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무슨 네가 173이야.
저 173이에요, 형님.
네가 173이면 대가리가 도대체 얼마나 크길래 어떻게 그렇게 나와.
아, 맞아. 수삼이 173 맞아. 몸무게, 몸무게.
아, 몸무게.
아니, 뭐 저희 이제 족구 대회 한다는데 어차피 형님 그때 오시잖아요, 형님.
카자형 매력은 인간이다.
어, 어.
친선으로. 그때 한번 형님 어차피 드러나잖아요, 형님.
알았어.
정체가.
어. 제가 딱 173cm거든요. 구라 1도 없이 정확히 173인데 이번에 한번 <laughs> 수삼이가 몇 cm인지 정확하게 나올 겁니다.
아니, 형님 진짜 형님 실례가 안 된다면은 캠 살짝 위로 올리고 형님 풀 샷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형님?
어. 아, 지금은 안 돼. 나 지금 팬티만 입고 있어.
<laughs>
이거 봐.
<laughs>
이거 봐, 형들 자신이 없어서 그렇다니까.
아, 진짜 팬티만 입고 있다고. 이거 봐.
아니, 저도 형님 팬티 입고 방송해요, 형님.
맨다리 보이잖아.
저 다리 짧은 거 봐, 저 봤어요, 지금?
<laughs>
야, 방금 다리 짧은 거 봤어?
카즈야 173이면 내 손에 장지짐. 현모 해가지고 175라고 그랬던 애들이 나보다 작더라고. 이 새끼들이 다 키를 왜 이렇게 구라를 치고 다니는지. 나는 키로 구라 안 쳐. 어차피 걸리거든.
형님 몇인데, 형님?
문주가 177 정도 되고.
형님 키는 제가 정확히 167.
<laughs>
수드리머 여꾸님 슈퍼챗
아, 이번에
160.
100만원 감사합니다.
어차피 족구하면서 다 그거 보잖아.
우리 형 오늘 컨디션 13입니다.
형님 그 농구화 신고 오기 없기.
<laughs> 오케이. 야, 수삼아, 너 근데 족구 좀 하냐?
그 뭐 나이키. 전 준프로죠.
수삼이는 좀 잘할 것 같긴 한데.
또 군대 사단장 상을 받았던 적이 있죠. 사단을 씹어먹었던.
아, 진짜로? 구라 아니고?
네, 레프트 attacker.
너 공격수야, 수비수야?
저는 무조건 공격수입니다, 형님.
야, 이러면은 존나 위험한데?
방어라는 걸 할 줄 몰라요.
아니, 수삼이는 진짜인 것 같아, 왠지. 아, 잠깐만, 우기 형이 족구를 해봤다는데? 우기 형, 어때? 어느 정도 레벨이야?
아, 또 우기 형님이 또 저를 인정해 주시네요. 제가 또
아, 내 입으로 좀 말하기 좀 뭐한데.
저희 그때 펜션 갔을 때 했었잖아요.
어때?
그래, 네가 알잖아.
나는 없었어, 그때.
아, 근데 제가 두 분 다 이제 족구를 같이 해봤는데 두 분 다 잘하십니다.
어.
그래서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수삼이도 확실히 잘하긴 하나 보네.
아, 수삼이 형 진짜 잘해요.
미안한데 여기서 끼어도 될지 모르겠는데 나 족구 선수였어. 진짜로 공격수 족구 나 시합도
네?
한인일님
뛰었어.
수영이 너는 포지션이 어디야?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나 공격.
수삼이 인천 메시였어.
나는 외발턴으로 찍어 차.
아, 그러면은 제가 수비를 할게요.
잠깐만, 수삼이 잘한다고 하네.
아, 어차피 수영이 형은 A팀이니까.
아, 선생님 진짜 잘해요.
잠깐만.
수영이는 태권도도 했었잖아. 그러니까 잘할.
LMJ 족구 치면 나오나? 수삼이 영상은 안 나오네. 찾아도 없네. 재밌긴 하겠다. 근데 우리 만약에 하게 되면은 너무 이렇게 다이아빵 세게는 하지 말자.
가볍게.
프로토스 드라곤?
좀 가볍게 체육대회 느낌으로.
그래.
맞아. 이문주 새끼 또 막, 몇십만 다이아빵 하자 막 이러 100% 그러거든? 그거 절대 하면 안 돼.
아, 문주가 설계만 안 치면 돼요.
왜냐면은 진 팀이 성 나가서 다음에 또 못해. 크게 하면.
아니면은 가볍게 형님 어차피 고기 그 족구만 하고 헤어지지 않을 거 아니에요.
응. 응, 응.
족구 끝나고 나서 어차피 고기 같은 거 먹으니까
문주가 족구 100만 다이아빵 하자 하던데.
응.
고기빵 그런 거 해도 괜찮죠.
아, 그거 괜찮네.
예, 가볍게 진짜.
먹을 걸로 그냥 조져야지. 소고기집 간 다음에 그냥 배 터질 때까지 계속 먹어야지.
야. 아, 근데 진짜 서울값 장난 아니네 나겠다.
그런 거는 먹을 걸로는 아무리 많이 빨려도 기분이 안 상하거든. 근데 족구에서 만약에 막 50만 다이아빵 이런 거는 좀 너무 과해.
아, 근데 모르겠어요 형님. 제대로 먹는 사람을 안 겪어보신 것 같은데 50만 다이아가 날 수도 있게 먹을 수도 있어요 형님.
수삼이 형이 공격하면 발이 올라가겠나?
아, 바로.
차라리 그게 낫겠다 싶을 정도로 먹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아, 근데 솔직히 수삼이가 다리 길이가 있는데 공격수로 이게 공격이 가능하나? 말이 안 되는데? 다리가 이렇게 찢어지지 않는 이상 수삼이 체형에서는 공격이 절대 불가능할 것 같은데?
아, 이게 정확한 룰이 그 다리만 써야 되나요 혹시?
혹시 뭐 공에다 막 뺨으로 때리는 거 아니잖아.
다리하고 무릎 이하를 써야 되니까 무조건 다리, 무릎.
무릎이야.
무릎 이하.
그 다음에 머리, 무릎 이하. 그 위로는 반칙.
저는 진짜 그 나이키 해버리죠. 춤출 때 쓰는.
아, 땅바닥 짚고.
야, 왼쪽 팔을 땅에다 짚고.
아, 일단 도구는 무조건 안 봐도 개발일 것 같고.
예. 그 도구 형 같은 경우는 그때 같이 이제 불사단 축구했었는데, 아, 병장 축구죠. 정확히 말씀드리면
<laughs>
아, 아,
병장 축구. 일단 페널티킥을 무조건 도구 형이 찾는 거고 공격수.
도구 축구 하면은 공 잘못 차다가 그 다리 부러질 것 같던데.
나 그때 봤는데.
왠지 수삼이는 좀 할 것 같아. 왜냐면 쟤는 운동을 어릴 때부터 했잖아. 물론 지금 굴러 다니긴 하지만.
야,
아, 말씀 중에 죄송한데 생각이 나가지고 영상을 이게 찾아봤는데 진짜 운동 잘하는 몸인데.
생긴 것만
와, 수삼이 도대체 무슨 삶을 살아온 거야?
그래갖고 좀 병 느껴가지고.
예, 저 때와 지금의 모습.
<laughs>
예.
야, 진짜 약간 성룡 같아.
예.
야, 씨발, 진짜 말이야. 야, 사람 하나가 더 들어갔어. <laughs>
야, 얼굴도 커졌다. 확실히.
와.
와.
그거 무슨 before after 수술 그거 사진도 아니고. <laughs>
혹시 너 미래 꿈이 건달이냐? 어떻게?
배 자체가 달라버리니까 형님 지금. 일단은
와, 진짜 수삼이 완전 저때 완전히 좋았구나. 얼굴도 좋고.
저 때 살아있네.
아니, 수삼이 내가 처음 봤을 때 딱 저 모습이었거든.
그러니까 제가 형님 왕년에 형 요새 여자 팬 비율이 남자가 97%, 여자가 3%잖아요.
어.
저 때 형님 여자 팬 비율이 7%가 넘었습니다. 형님.
아이, 그거는 솔직히 좀 구라 같은데.
사또, 창현, 쩐댁, 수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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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저 때는.
네.
<laughs>
진짜 저렇게 넣으니까 엄청 편했구나.
근데
자극 안 받냐?
내가 봐도 너무 다르다, 씨.
와, 진짜 다르다.
야, 몸이 홀쭉하네.
백덤블링 한 100개도 하겠다 저때.
그냥 이게 앉아가지고 방구석에서 방송하고 게임하고 맨날 닭다리 같은 것만 처먹으니까 형님 살이 찌는 거예요, 형님.
히리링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수삼이 사람 세구나.
제 몸에 <laughs> 주변에 있는 게 웬 닭다리, 마시는 거는 콜라, 예? 몸에 안 좋은 것만 처먹으니까.
야, 수삼아, 이건 뭐야? 한국취업교육협회?
아, 한국체육교육협회요. 제가 일하면서 운영했던 거예요.
야.
존나 멀쩡했네. 진짜. 저는 훈훈한 시절이 있었는데.
야, 너 성균관대 나오지 않았냐?
아, 형님 석사예요, 석사. 대학원. 이게 보통 그 학벌은 가방끈만 긴 거고, 대학교는 제가 그
응. 응.
황일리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지방 잡대를 나왔어요, 형님.
아, 지방 잡대를 나오긴 했는데
수삼 오열증 제일 피해본 거
예,
성균관대.
수삼이사.
지방 잡대 나왔습니다, 형님.
아예 진짜 엘리트 출신이거든. 그 대기업 과장.
과장. 예. 아마 말하면은 한 80% 정도는 아실 만한. 네.
삼성 LG는 아니네, 그러면.
삼성 LG는 아니에요. 교육회사 중에서 좀 탑에 있는.
아.
근데 월급이 엄청 작았어요, 형님. 한 달에 저 과장인데 회사에 있을 때 실수령금이 240만 원이었어요.
어. 잘 때려쳤네.
잘 때려쳤죠. 주말에 돌잔치하고.
어.
대학원도 현질로 들어갔네. 대학원도 현질했습니다. 예. 1년에 60만 다이아 주고,
잘 때려치긴 했는데 지금 재산 상황으로 보면은 마이너스잖아.
예.
지금 뒤로 가 있잖아.
지금은 <laughs> 많이 뒤로 가 있죠.
야, 진짜 정신 차려라, 수삼아. 어? 야, 걱정된다. 적당히 뽕맛을 맞아야 되는.